꼬이고 꼬였다. 치열한 경쟁의 장 슈스케 속 얽히고 설킨 화살표들.
뭐 이리 어렵노?
지금부터 그들의 복잡 미묘한 관계를 슈스케 투나잇에서 파헤친다. 첫 번째, 발칙한 십 대 십구 라인.
신지수 씨입니다. 축하드립니다.
기쁠 때나 힘들 때나 그들은 늘 함께였다. 우정으로 똘똘 뭉친 슈스케 속 이 라인.
넷이 동갑이에요, 넷이.
바로 개성파 사총사 십구 라인. 절친부터 앙숙까지 다양한 관계들이 숨어있는데,
엄마 중에 고르라고 했는데 네가 이거
먼저 뭘 해도 어색한 두 개월의 두 사람.
아니요, 어색하지 않은데요.
어색하잖아요.
이렇게 말하는 것 자체가 어색해.
원래 친했습니다. 근데 이제 방송에
호흡만 안 맞아서 저희가
무슨
그냥 이렇게 멘트 날릴 때
어색한 게 맞다.
Tom and Jerry?
만나기만 하면 티격태격. 톰과 제리 신지수, 김도현.
애기는 아니야.
애기면 혼자 왜 왔겠냐.
내가 말한 애기는 이십 대 초반이야.
너는 갓난 애기야?
대화만 하면 불꽃이 튀고
바퀴벌레 하루에 바퀴벌레 제일 무서워.
서로를 골려주는 것이 가장 큰 재미. 귀여운 이 두 사람의 관계.
답이 안 나오는 그런 사이인 것 같아.
여기에 성격도 외모도 정반대지만 저주받은 몸치라는 공통점을 가진 김도현, 도대용까지 다양한 관계를 지닌 십구 라인.
인어가 사람을 홀리는 듯한
바로 인어를 닮은 청순한 그녀 김예림. 그리고 그녀에게 매료된 남자들이 그녀를 둘러싸고 있는데,
예림 씨가 눈에 띄는 것 같아요. 너무 순해 보이고.
슈스케의 큰형님들답게 김예림에게 적극적으로 호감을 표시하는 울랄라 세션. 그리고 그 모습을 지켜보는 한 남자, 바로 버스커 버스커의 장범준.
예림이가 사실은 열아홉도 아니고 열여덟이에요. 제가 스물셋이고 이거 범죄예요, 범죄.
하지만 그의 속마음은 달랐다.
예림 여신님한테 이렇게 하고 인사해야지 그럼. 아유, 나마스테. 아유, 나마스테.
기꺼이 여신으로 추앙하는 것은 물론 다정하게 음식을 챙겨주기도 하고, 김예림을 향한 세레나데로 수줍은 마음을 전해보는 장범준.
아, 어렵구만.
중요한 대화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매 눈으로 김예림을 그리는 모습이 포착.
뭐야 이게.
보면 볼수록 궁금하고 알아보고 싶다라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나는 지금 예림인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진정한 예림 바라기다. 슈스케 모든 남자들의 사랑을 받는 김예림. 그녀야말로 또 다른 의미의 슈퍼스타 K가 아닐까. 더 많은 뉴스를 원한다면 Go to enews twenty-four dot net.